<clears throat> 유튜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말했다시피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시월 구일 한글날이고요. 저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운전 영상. 네, 오늘 해볼 노선은 삼운 삼 번이고요. 이제 배차 간격은 평일 주말 오 분이고요. 휴일, 공휴일에는 운행하지 않습니다. 네, 은계 언덕부터 은계공항까지 가는 노선입니다. 네, 정류장은 약 한 삼, 사, 오십 개 되고요. 길이는 한 십 킬로미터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은계 언덕 정류장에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잠깐 제가 어디를 잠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분에서 봬요. 주변에 소리가 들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차는 네 시, 막차는, 어, 자정입니다. 네, 자정은 오전 영영 시입니다. 음, 네, 시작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유, 오늘도 타셨네. 아, 이거 출퇴근, 이거 지금 시각이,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 잠깐만요. 아니, 할머니, 이게 시간이 지금 첫 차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여러분, 시간은 원래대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띠링. 이번 정류장은 삼보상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신람역 구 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삼보상가, 삼보상가.
디, 디. 이번 정류장은 신람역 구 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은계항구 맞은편입니다. This stop is 신람역 next nine, line number three. 삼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이번 정류장에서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 디. 신호등 때는 스킵할 수 있습니다. 띠링. 이번 정류장은 은계항구 맞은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은계신안 에이치에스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은계신안 에이치에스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노은시청입니다. 띠링. 이번 정류장은 노은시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원광교차로입니다. 노은시청으로, 노은시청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오십 분 뒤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구간부터 노은 아이씨까지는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지금부터 구간 단속 구간이 시작됩니다.
띵, 띵. 이번 정류소는 노문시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원광교차로입니다. This stop is 원광, 아니, 노문 City Hall, 노문 City Hall. 리, 리. 이 버스는 추석, 설날, 한글날, 대체 공휴일은 운행하지 않습니다. 이 버스는 원광 휴게소를 경유하는 노선이지만 원광 휴게소에서 휴식을 취하지 않습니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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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띠, 띠. 이번 정류장은 은계 원광순환도로 전운분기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은계분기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은계, 은계 원광순환도로 전운분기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은계분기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은계분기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밥죽 비빔밥입니다. 니, 니. 이번 정류장은 밥죽 비빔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운계천 이번교 앞 운계 오일뱅크입니다. 띠, 띠. 어르신 안녕하세요. 아유, 오랜만에 뵙네요. 어, 어디 가세요? 아이, 나 아들네 집 가. 아니, 이번 정류장은 운계천 이번교 앞 운계 오일뱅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운계 끝자락역 동측입니다. 띵띵. 안내방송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사랑 운계 삼 구 어린이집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운계 끝자락역 동측입니다. 띵띵. 이번 정류장은 운계 끝자락역 동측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운계 끝자락입니다. This stop is 운계 끝자락 Station East. 운계 끝자락 Station East. 띵띵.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부터는 노선이 변경됩니다. 오늘만 노선이 잠깐 변경되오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부터는 안내방송이 나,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 지금이 정오여서 그런가 사람이 많이 없네. 띵띵. 이번 정류장은 은계운수차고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은계천 삼 번교 앞입니다. 띵띵. 이번 정류장은 은계천 일 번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은계공항입니다. 띵띵. 이번 정류장은 은계공항입니다. 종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심우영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